안녕하세요, 맘스토리입니다. 오늘 공구할 상품은 골드포인트밴드 머리끈입니다. 일단은 여성분들 많이 쓰시고 계신 패션 필수품이긴 한데, 이번에 저희가 그 무역회사로부터 머리끈을 좀 얻어왔어요. 그래서 아마 그 도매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공구를 진행해 왔습니다. 그래서 100개 정도 되는 머리끈이 10,500원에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합니다. 일단은 이렇게 오고요. 여기에 이제 택배 박스랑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포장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종류는 기본 클래식한 블랙 쪽이랑 그 다음에 이제 좀 화려하고 블링 블링한 형광 쪽 그 머리끈이 오게 되는데요. 제가 실제로 한번 세어봤는데 딱 100개까지 맞춰서 가는 경우도 있고 90에서 100개 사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색깔도 그 안에서 좀 자유롭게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, 일단은 블랙 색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받은 걸로는 딱 50개입니다. 50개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골드 포인트 메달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신축성이나 탄력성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블랙은 많이들 사용하시니까 심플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쪽 이제 파스텔 라인은 기존의 이미지에는 아마 4가지 정도 색깔이 아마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저희가 이제 주황 색깔도 있고요. 그리고 연두 쪽, 형광 쪽 그런 쪽의 색깔들이 한 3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지금 연두색 쪽이 있고요. 좀 더 밝은 색 쪽이 있고, 그 다음에 중간 밝기의 야광, 형광펜 색깔 같은 게 좀 있죠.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그 약간 보랏빛인데 조금 더 연한 기, 그 다음에 분홍색이 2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진핑크, 핫핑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색깔도 낱개들이 하나씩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색깔은 랜덤이고, 일단은 블랙이 가장 많이 하시기 때문에 기본 색깔로 저희가 50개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색깔별로 10개든지 5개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 합이 100개 내외, 100개 내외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골드 포인트 메달은 블랙에 있는 거는 지금 이런 쪽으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. 보이시죠? 포인트가 무늬가 모양이 각각 달라요. 그래서 이런 쪽은 또 하트 모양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별 모양 같은 것도 있고, 이렇게 왕관 모양 같은 것도 있고요. 그래서 포인트 메달도 역시 랜덤으로 자유스럽게 좀 배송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검정 컬러는 좀 무난한 것 같고요. 형광 컬러는 좀 산뜻한 분위기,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대로 좀 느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100개 세트 구성이기 때문에 이번에 사두시면 많이 오랫동안 좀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좀 많다고 생각하시면 주변인들한테 좀 선물로 줘도 될 것 같아요. 간단한 선물로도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구매하신 다음에 올 한해나 내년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구성으로 저렴한 가격에 착하게 공구 진행해 왔으니까요. 만족하게 사용하시고 풍족하게 사용하시고 또 주변인들한테 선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맘스토리였습니다.